왜냐하면 엘리베이터를 딱 타고 이제 층에 딱 도착을 했는데 다른 면접자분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더라고요. 아, 또 불안한 거야, 내심. 내가 면접을 보러 왔는데 저쪽에서 다른 면접자가 나와. 괜히 좀 쫄렸다. 제가 이전에 굉장히 많은 대외 활동 그리고 개인 프로젝트도 꽤나 많이 했고 자격증들도 있고 수상 경력도 있고 참 많았어요. 면접 제의가 온 곳도 사실 그리 많지 않았고 면접을 보더라도 예상치 못하게 좀 탈락이 된 회사들도 꽤 많았습니다. 실제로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서는 거의 막 면접관님이 기립박수까지 쳐주고 면접하는데 중간에 또 어떤 곳에서는 진짜 저희랑 꼭 같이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막 그런 식으로 그런 기대감 있는 멘트들을 굉장히 많이 해줘가지고 야씨 이거 내가 골라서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었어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, 일단 활동의 개수가 절대 중요한 건 아니다. 여러분들이 뭐 대외 활동을 몇 개를 하고 공모전에서 몇 번 수상을 하고 그게 다가 아니라 그 활동들이 그 직무에서 얼마나 쓰임이 있느냐는 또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대외 활동에서 뭐 컨텐츠를 만들었어. 그러면 단순히 어떤 대외 활동에서 이러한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가 아니라 그걸 좀 이렇게 데이터로 수치화하는 것이 중요해요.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여러분들이 거기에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를 써야 된다. 여러분들이 뭐 요리를 했어. 김치찌개 끓이기야. 다른 애들은 막 김장 해가지고 막 김치 해가지고 삭혀가지고 그 어떻게 막 해가지고 돼지도 직접 잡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김치찌개를 딱 끓였는데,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냉장고에서 그 밀키트로 된 거 딱 보글보글 끓여봐요. 맛이야 물론 차이는 없을 수 있겠지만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 노력과 정성도 꽤나 많은 점수를 부여하잖아요. 그동안 제가 좀 준비했었던 전략은 밀키트를 다양하게 만들어보자 <laughs> 해가지고 저는 이제 사실 밀키트를 거의 그냥 엄청 많이 만든 거야. 돼지고기 된장찌개, 차돌박이 된장찌개, 소고기 된장찌개. 된장찌개 만들려고 하니까 그 품목을 엄청 많이 늘려버린 거지. 근데 근본적으로 중요한 건 된장찌개를 만들 때 본인이 얼마나 기여했는가, 어떠한 소스를 어떻게 개발을 했는가, 그런 것들이 사실 더 중요하다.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합격한 회사에서 면접을 봤을 때 제가 면접관님한테 물어봤어요. 면접관님 혹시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어떤 포인트가 인상 깊으셨나요? 사실 여러분들이 이 질문은 면접을 하다가 좀 이렇게 분위기가 좋다 라고 생각하면 꼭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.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 막 긴장된 상태로 막 이렇게 면접만 딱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러한 질문들이 생각보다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도 실제로 그 질문 때문에 그 돼지고기 김치찌개랑 그리고 밀키트 김치찌개 그 차이를 딱 알게 된 거였거든요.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제는 제 사수님이 되셨지만 저희 사수님께서 콘텐츠 마케터라는 직무 자체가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한데 솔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활동이 많다.
근데 만약에 콘텐츠 마케터의 직무에 지원했으면 조금 더 콘텐츠적인 역량을 강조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특정 영상에서는 어떻게 이 영상 기획을 했고, 이 기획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어떠한 역량을 발휘를 했고, 그리고 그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 어떠한 툴을 활용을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적어주는 게 좋다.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한 활동들이 굉장히 많아서 기타 활동에다가 지금 한 5개, 6개를 빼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16장이 나와요. 이런 페이지적인 부담 때문에 사실 조금 줄인 것도 있었는데, 말씀해주신 내용을 보니까 컨텐츠 마케터의 직무에 지원했으면 컨텐츠적인 역량을 더 강조하는 것, 그리고 뭐 데이터 직렬에 지원했으면 데이터적인 직렬을 좀 더 강조하는 것, 그런 것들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날 아침에 <laughs> 화장실에서 이렇게 좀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딱 온 거예요. 합격하셨다고. 그래가지고 양치하다가 칫솔 던지고 난리를 쳤네. 합격하자마자 제일 먼저 어머니한테 연락을 드렸죠. 지금 엄마 아빠가 나 빼고 다 지금 강릉 놀러 갔어. <laughs> 먼저 연락을 드렸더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사실 제가 이번 취준을 하면서 부모님들도 이해가 안 갔던 거야. 특히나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아니 우리 아들이 이렇게까지 못하나? <laughs> 엄마가 봤을 땐 내가 되게 월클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. 근데 사실 월클이 아니라 그냥 조기 축구에서 볼 좀 차던 애였던 거지. 그래가지고 특히나 부모님이 굉장히 많이 놀라셨었는데, 그래도 이제 부모님이 조금 더 마음 편해지셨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연락했던 게 이제 여자친구. 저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했어요. 제가 사실 여자친구한테 조금 아니다 많이 예민하게 좀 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사실은 원래 성격은 뭐 그렇지 않은데 또 이것도 핑계일 수도 있겠죠. 제가 조금 이렇게 취준이 너무 안 되고, 특히나 이제 저는 특정 이제 수강 신청 전날까지는 무조건 이제 어떤 기업이든 합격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좀 많이 불안했었거든. 그래가지고 그 불안함이 솔직히 말하면 제 여자친구 잘못은 아닌데 너무 편하고 제가 너무 이렇게 그야말로 좀 마음을 완벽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유일한 상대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좀 이렇게 삐쭉삐쭉 튀어나왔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미안했었고 고맙죠. 그리고 이제 그 인턴 합격했다는 소식을 이제 오늘 공모전 이렇게 만난 애들끼리 이렇게 막 어떻게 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나 그 회사 붙었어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잠깐 화장실 가면서 그 회사 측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잠깐 전화 받고 있었는데 그새 또 이렇게 깜짝 케이크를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더라고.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이제 인스타그램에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합격했다는 소식을 이렇게 좀 잘 전달을 하다가 이제 결국엔 스토리에 올라가니까 이제 정말 많은 친구들이 연락을 줘가지고 축하한다고 얘기해주는 거 보면서 제 주위에서 정말 꽤나 많은 사람들이 응원을 해주고 있었다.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게 됐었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. 1분 자기소개 참 많이 하는데, 제가 이번 인턴십 과정에서 가장 많이 썼었던 자기소개는 사실 여러분들의 이야기였습니다. 유튜브 콘텐츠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 댓글이 너무 힘이 됐다. 그래서 어떤 순간부터 콘텐츠로서 제가 가진 역량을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소통하려고 하는 그러한 좀 마케터가 되고 싶다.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스토리를 쫙 깔거든요.
근데 어떤 분께서 저한테 DM을 한번 주셨는데 제 채널 덕분에 남친이 생겼대요. 그 얘기를 이제 항상 합니다. 제 채널 덕분에 남자친구까지 생기신 분이 있다 처럼 제가 가진 그런 인사이트나 정보를 공유하면서 소통하고 그 과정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고자 합니다. 뭐 그런 식으로 항상 자기소개를 하거든요. 그래서 면접관님들도 되게 흐뭇해 하셨고, 이제 와서 밝히지만 이 채널은 사실 대학생들의 좀 뭐랄까 길라잡이가 좀 되어주고 싶었습니다. 막 대학을 들어가는 신입생들, 그리고 막 대외 활동을 시작하는 그런 경험이 아직까지 부족한 미숙한 그런 우리 사회 초년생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처럼 이렇게 인턴을 준비하거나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들, 이런 식으로 무언가 그런 측면에서 좀 이렇게 먼저 앞서 나간 다음에 거기서 얻어낸 정보들을 이렇게 공유하는 그 과정에서 함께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고 싶었거든요. 네, 그런 것들도 말씀드렸고, 아무튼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꾸준히 채널 계속해서 운영할 거고, 단순히 그런 정보성 컨텐츠보다는 앞으로는 제 이야기 그리고 좀 더 브이로그 같은 느낌의 컨텐츠들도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인턴이 되면은 그런 일들이 많아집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수다솔이었고요. 여러분들도 어제보다 오늘을 조금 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